JEBS, Jungchul English Bible School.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제이 권 스물아홉 번째 말씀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되는 거 있죠? 구독 아직 안 하신 분은 구독 누르시고 딸랑딸랑 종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엄지척 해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구호 외치고 들어가기로 하죠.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오늘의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먼저 우리말로 들어볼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음. 자, 한번 들어봅시다.
Hebrews four twelve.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joints and marrow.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Hebrews four twelve.
자, 볼까요?
Hebrews
히브리서
four twelve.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The Word of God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은
is living
is living, 살아있고 and active.
and active.
Active는 뭐예요? 움직이는데 활성화되어 있다. 그래서 활력이 있고, 우리말로 보통 번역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뭐 이렇게 번역하잖아. The Word of God이 뭐예요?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은 뭐다? 우리가 앞에서 성령의 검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으로 잡아라. The Word of God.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뭐 말씀 그러면은 이 성경책에 써 있는 상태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살아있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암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을 딱 암송해서 머릿속에 들어가잖아. 그럼 이게 머릿속에서 살아서 움직여요. 살아서 움직여. 성령의 검이 막 돌아가는 거야. 살아서 활력이 있고, 그래서 나쁜 생각이 들면은 그 칼이 쳐버린다고.
그래서 다른 뭐 마귀가 들어오려고 그러면 성령의 검이 쳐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매일같이 암송한 상태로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소리 내서 말씀을 자꾸 입에서 뱉으면은 이것이 막 움직여서 친다니까, 성령의 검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살아있고 active, 활력이 있어서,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Sharper
sharper. Sharp가 뭐예요? Sharp가 날카로운 거죠. Sharper 그러니까 더 날카롭고
than any double-edged sword.
any double-edged sword. 어떠한 sword는 장검이죠. 장검. 장검인데 이렇게 긴 칼. 짧은 거는 이제 나이프고. 근데 이 긴 칼이 sword인데 이 sword는 sword인데 double-edged 그러니까 왜 옛날 그 로마 시대 영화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양날. 여기도 날이고 여기도 날이야. 그죠? 여기 양날. 그래서 double-edged sword. 이 로마가 강했던 것이 그때 철을 다루는 기술이 좋았다래요. 그래서 다른 데는 뭐, 어, 뭐야, 주석하고 합금을 한 청동검을 쓰는데 이 친구들은 쇠로 된 검을 썼어요. 그래서 양날선 검을 만들려면 상당히 그 쇠를 다루는 기술이 좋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병사들이 전부 그걸 차고 다니면서 뭐 청동검으로 딱 막아봐야 그냥 베어버려. 근데 그런 양날선 검 중에서도 이 double edge, 이 edge가 더블로 돼 있단 말이에요. Double edged sword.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날카로운 검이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는데, 근데 sharper, 더 날카로워요. 더 날카로워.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어떠한 any, 어떠한 양날선 검보다도 날카롭고, 뭐가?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이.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살아있고 active, 활성화되어 있고 살아있어 움직여요. 막 움직여. 우리, 우리가 암송하고 있으면 이게 살아서 움직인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삼백 개 내지 오백 구절 정도의 말씀을 뭐 종류별로 이렇게 암송을 하면은 그것이 살아서 움직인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은 그게 웬만한 잡스러운 생각 쳐버리고 뭘 판단할 때 기준이 되죠. 그래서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살아있고 active, 활성, 활력이 있어서 또 sharper, 더 날카로워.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어떠한 양날선 검과도 검보다도 날카로워서 어떻게 됐냐?
It penetrates
It penetrates. 그 말씀은 penetrate. Penetrate가 뭐예요? 뚫고 들어간다. Penetrate. 관통한다. 뭐를?
even to dividing
Even 하는 정도로, 하는 정도보다도 더욱더 뭐 이렇게 even 하기조차 하지 않는다. 어디까지 들어가냐? Dividing. 가르는 쪽으로. 뭐를 갈라요?
soul and spirit.
Soul and spirit. Soul과 spirit을 칼이 들어가서 가를 정도로 날카롭게 뚫고 들어간다. Soul은 뭐예요? Soul. 응? Spirit은. Spirit은 보통 영, soul은 혼, 그러죠? 보통은 이제 soul and spirit 그래갖고 붙어서 다니잖아. 그 영혼이. 뭐 영혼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할 때 영과 혼이 보통 같이 다니는데 그 나누기가 힘들 정도로 함께 움직이는 영혼을 그거를 double-edged sword보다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영과 혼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요거를 가를 정도로 날카롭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얘기를 한 거지. 이걸 가지고 보통 얘기할 때 뭐 어, 이건 학설이 많아요. 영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류하는 그거를 영이라고 그러고 spirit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혼은 뭐냐? 혼은 육체 쪽에 속한 것으로서 육체의 뭐 살아있는 기능을 관장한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게 이제 그거를 뭐라 그러는가 하면 인간은 뭐로 구성되느냐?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은 요 인간이 이렇게 인간이 이렇게 있으면은 음? 요 인간이다. 아주 이쁘죠? 어, 인간이 있는데 여기 이제 영이 있어요. 여기 영. 영이 있고 soul. Soul은 혼이에요. 혼은 뭐라는가 하면은 육체를 관장한다. 육체를 관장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육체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는가 하면 신학적으로 삼분설이라고 그래요. 삼분설. 인간은 셋으로 돼 있다. 영과 혼과 육이다. 또 다른 학설은 또 뭐냐면 이분설. 이분설이 뭔가 하면은 영혼과 육체이 됐다. 영과, 영과 혼을 나누질 않아요. 그게 보통 이제 삼분설을 주장하는 사람은 사람이 죽으면 육체도 죽고 혼은 죽는데 영만 남아서 천국으로 가든가 지옥으로 가든가 그런다. 삼분설은 그렇게 얘기하고 이분설은 육체는 멸망하는데 soul and spirit은 요거는 천국이나 지옥 중에 하나로 간다. 이렇게 나누기도 해요. 뭐 누가 잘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어느 쪽이 맞았다고 할 수가 없지만은 그렇게 된 거를 어떻게 한다? It penetrates even to dividing. Even 뚫고 들어가는데, penetrate 뚫고 들어가는데 어디를? 영과 혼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요거를 가를 정도로 가를 정도로 날카롭게 치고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날카로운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나눠요? 나누면 어떻게 되는데요? 뭐 그 모습은 어때요? 이렇게 따질 일은 아니에요. 이건 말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은 is living and active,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어떠한 double-edged sword, 양날선 검보다도 sharper, 날카로워서 it penetrates, 뚫고 들어가요. 어디까지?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soul과 spirit을 나눌 정도로 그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joints and marrow.
또 뭐를 또 나누냐? soul과 spirit을 쪼개서 가르고 joints and marrow. joints는 뭐예요? joint. joint가 이 관절이죠, 관절. 관절을 뼈를 뼈가 뼈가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뼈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joint예요. 이게 여기 연결된 부분이 이렇게 되면 이게 joint인데 joint, 이 관절을 쪼갤 정도로 sharp, 날카롭단 말이에요. 그리고 marrow는 뼈를 이렇게 딱 잘라 보면은 이 안에 빈 공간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뭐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그걸 골수라고 그러지, 골수. 그 골수를 marrow라고 그래요. marrow. 단어가 생긴 게 그 골수 같지 않아요? 골수. marrow 이렇게 marrow. 이렇게 뼈가 있으면 요 안에 marrow가 차 있단 말이야. 그런데 어느 정도로 날카로운가 하면은 joint와 marrow, 골수를 분리할 수 있을 정도로 날카롭다. 그 정도 칼이면은 뭐 보통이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할 정도로 날카롭다. 그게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활동력이 있어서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뚫고 들어가는데 even to dividing, 나눌 정도로 soul and spirit, soul and spirit을 나눌 정도, joints and marrow, 그럴 정도로 날카롭고 그 다음에 또 it judges, 하나님의 말씀은 judges, 심판을 합니다.
It judges
판단하고 심판해요. 뭐를?
the thoughts and attitudes
Thoughts and attitudes, 생각과 태도를 판단하고 심판해요.
Of the heart.
Of the heart. 마음 속에 있는, 뭐 겉으로 나오는 attitude가 아니라 마음 속에 있는, 마음 속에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으면 모르겠지. 아니야. Word of God은 penetrate해서 judges, 판단해요. 너는 이런 생각을 한 건 나쁜 것이다. 이렇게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Thoughts and attitudes. 마음과 태도, 뭐에? Of the heart. 마음 속에 있는 생각과 태도를 판단하느니라, 심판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제대로 암송하고 있는 사람은 나쁜 짓을 못해요. 무슨 나쁜 짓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거를 막는 말씀이 와서 딱 선다니까. 지금 이 권 중반까지만 열심히 암송하신 분들도 그런 현상을 느낄걸. 무슨 일이 이렇게 딱 생기면 그 말씀이 딱 떠오른다고. 그러면서 힘을 얻지. 응? 두려워하지 마라. Do not be afraid. Do not be dismayed. I'll be, I'll always be with you. 너와 함께 항상 하리라. 뭐 이런 말씀이 딱 서면서 힘이 나고, 또 세상에 있는 걸 사랑하지 말라. 또 딱 생각이 나고, 뭐 이런 등등이 생각이 난다고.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 말씀을
Hebrews four twelve.
Hebrews four twelve입니다. 통역해 볼까요? 히브리서
Hebrews four twelve.
하나님의 말씀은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살아있어요. 그리고 활력이 있어요. 더 예리합니다. 어떤 양날의 검보다.
than any double-edged sword.
그것은 관통합니다.
It penetrates
심지어 쪼갤 정도까지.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혼과 영을, 관절들과 골수를.
joints and marrow.
하나님의 말씀은 판단합니다. 심판합니다.
It judges
생각과 태도들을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마음속에 있는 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Hebrews four twelve.
자, 따라해 볼까요?
Hebrews four twelve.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joints and marrow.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Hebrews four twelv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Hebrews four twelve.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joints and marrow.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Hebrews four twelve. 한 번 더. Hebrews four twelve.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even to divide it, soul and spirit, joints and marrow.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Hebrews four twelve. 한 번 더. Hebrews four twelve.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joints and marrow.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Hebrews four twelve. 자, 저하고 같이 하는 건 여기까지 하지만은 계속 읽어야 돼요. 자, 들어볼까요?
Hebrews four twelve. The Word of God is living and active, sharper than any double-edged sword. It penetrates even to dividing soul and spirit, joints and marrow. It judges the thoughts and attitudes of the heart. Hebrews four twelve.
자, 그러면 writing 열심히 하시고 백 번 읽으세요. 오케이? See you again. Bye bye.